안녕하세요. 오늘은 독특한 향기로 유명한 벨가못 오렌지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이 과일, 이름은 오렌지지만 우리가 먹는 오렌지랑은 전혀 달라요. 그럼 어떤 과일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벨가못은 감귤류 과일의 하나로 학명은 Citrus bergamia, 영명은 벨가못 오렌지, 원산지는 이탈리아 남부의 칼라브리아 지방이에요. 생김새는 라임과 비슷하고 과육은 시고 떫어서 생식용이 아닌 향기 추출용으로만 사용됩니다. 향기의 여왕 에센셜 오일. 벨가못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에센셜 오일의 원료예요. 우리가 잘 아는 얼그레이 홍차의 향기, 바로 벨가못에서 나옵니다. 피부 진정, 스트레스 완화, 향수 원료로도 널리 쓰여요. 벨가못에는 리날룰, 리모넨, 베르가프텐 같은 향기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어우러져 달콤하면서도 상큼하고 약간 씁쓸한 아주 독특한 향을 만들어냅니다. 역사와 전설 한 스푼 알아볼까요? 옛날 이탈리아에서는 벨가못 오일을 귀족들이 향수로 사용하며 부와 세련됨의 상징으로 여겼대요. 또한 향이 기분을 안정시킨다 하여 태양의 향기라는 별명도 붙었답니다. 꽃말과 상징을 알아볼까요? 벨가못 오렌지 자체에 대한 꽃말은 알려진 바 없지만 향기 산업에서는 위로, 평화, 안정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우울하거나 지칠 때 벨가못 향을 맡으면 기분이 한결 가벼워지는 이유죠. 벨가못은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어요. 벨가못 에센셜 오일은 디퓨저, 마사지 오일, 천연 방향제, 홍차나 과자류 향미제로 활용됩니다. 단, 피부에 직접 바를 땐 자외선 주의. 감광성 성분이 있어 햇볕에 민감해질 수 있어요. 향기의 세계는 참 신기하죠? 작은 감귤 하나에서 이토록 풍부하고 우아한 향이 만들어진다니 말이에요. 다음에 얼그레이 차를 마실 때 벨가못의 향을 조금 더 깊이 느껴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